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마태복음 십이 장이에요. 마태복음 십이 장이면 신약 성경에 몇 페이지냐면 이십이 페이지, 십구 페이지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음. 자, 마태복음 십이 장 우리 성경책 같이 보겠습니다. 삼십팔 절이에요. 십이 장 삼십팔 절. 다 찾았죠? 어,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니라. 아멘. 자, 우리 지금 말씀 들어가기 전에 우리 새로운 친구들은 오늘 처음 와서 지난주 얘기 안 들어서 모르겠고, 지난주 말씀 중에서 어, 말씀이 어디여, 어디였는지 하고 그 다음에 그 중요 말씀 우리가 외울 거 지금 말할 수 있는 친구 하민이 손 들어서 뭐해? 오세요 이리. 이야, 우리 하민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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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루었다. 그 말씀이 어디에 있었을까요? 우리 어떻게 외우자고 선생님이랑 얘기했었죠? 요 십구 삼십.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이었습니다. 아쉽습니다. 자, 말씀이었고요. 오늘은 말씀이 제목이 뭐냐면, 자, 나와라, 야. 신기하죠? 우리 처음 보는 친구들. <laughs> 깜짝 놀랬죠? 뭐가 <laughs> 갑자기 짠 했습니다. 자, 오늘 제목은, 자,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나에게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다. 다시 한번 시작. 요나에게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로 사십 절 말씀이고요. 자, 이번에는 요나에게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다 대신에, 이 요나 대신에 선생님 이름은 미실리.
여기에다가 요나 대신에 자기 이름을 집어넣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태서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읽으면 되겠니? 태서에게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다. 이렇게 읽으면 되겠어요. 자, 다 같이 시작. 미시리에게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다. 아멘. 자, 오늘 마태복음 말씀이고요. 내 돈 주고 내가 내 돈을 주고 컴퓨터를 샀다. 그럼 그 컴퓨터는 누구 걸까요? 내 겁니다. 그럼 내 맘대로 해야 되죠. 그렇죠? 친구가 다른 친구나 아니면 옆집 사람이 와가지고 그 컴퓨터 자기 맘대로 막 하고 싶어도 내 사무실에, 내 사무실에서 아니면 내 방에서 내가 내 돈 주고 산 내 컴퓨터는 내 맘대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내 맘대로 할 권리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는요, 여기는요, 비타민씨 있어요. <laughs> 맛있어. 자, 기회. 내 돈 주고 예쁜 옷을 샀습니다. 뭐 때로는 신발도 샀어요. 내 돈 주고 내 용돈 모아서 인형, 내가 좋아하는 인형을 샀습니다. 내 용돈 주고 강아지 하나가 키우고 있는 도마뱀. 자, 그러면은 내가 주고 샀다면 이거는 누구 거예요? 당연히 내 거죠. 그러면은 당연히 내 맘대로 해도 되는 거지요. 그치요? 하나님이 만든 우리 사람은, 인간은 하나님이 만드셨답니다. 그럼 하나님이 만든 사람은 누구 거? 누구 거? 당연히 하나님 거죠. 하나님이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 사람은 하나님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람들이 많이 착각을 합니다. 내 맘대로 내 거라고 생각하고 내 맘대로 하면서 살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내 맘대로 되든가요? 우리 친구들은 아직 많이 안 살아봐서 아직 잘 모르지만 지금까지도 내 맘대로 안 되는 거 많았을걸요. 자, 내가 대한민국에 태어나고 싶다고 선택해서 태어났나요? 북한에 태어날 수도, 여차했으면 북한에 태어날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괴뢰도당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해가지고 동무 하면서 감시의 눈초리를 당하면서 마음대로 진짜 너무 힘들게 살 수도 있었습니다. 아니면 저쪽 기아에 허덕이고 있는 아프리카에 태어날 수도 있었어요. 아니면 저기 미국에 태어날 수도 있었습니다. 자, 그게 다 내 마음대로 한 건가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만든 사람은 누구 거냐 하면 바로 하나님 거입니다. 그리고 맞아요. 내가 지금 대한민국에 태어난 것도 또 내 부모 밑에서 태어나고 보니까 우리 엄마가 엄마고 아빠가 아빠인 거야. 다른 집에 부잣집에 뭐 태어났을 수도 있고 아주 가난한 집에 태어날 수도 있었는데 내가 딱 태어나서 보니까 우리 엄마 아빠야. 자, 이거 내 맘대로 하는 거 아닙니다. 가난하게 아니면 부자로.
아주 예쁘게, 아니면 조금 예쁘게, 아니면 공부를 아주 특별하게 잘하는 영재로 태어날 수도 있었고. 자, 그렇지만 이 모든 것들 다 내 마음대로 되는 거 아닙니다. 앞으로 우리가 더 많이 살아갈 거예요. 나중에 성년이 되고 어른이 되고 더 커서 우리의 인생, 일생에 있어서 내 인생을 계획하면서 살아가게 될 거예요. 그렇지만 내 마음대로 계획하고 내 마음대로 사는 것 같지만 내 마음대로 살게 되지 않을 겁니다. 자, 왜냐하면 하나님 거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거기 때문에 누구 마음대로? 하나님 마음대로예요. 자, 그래서 내 삶이 내 거라고 생각하면 조금 당연히 내 삶이니까 내 거지 생각하겠지만 인간을 하나님이 만들었다면 얘기는 달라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만든 것이 사실이고 믿어진다면 하나님 마음대로 하게 됩니다. 여기에 보면 오늘, 오늘의 주인공은 누구냐 하면 오늘의 주인공 요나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요나라는 사람이 있는데, 자, 이 요나라는 사람이 있었어. 어느 날, 어느 날 하나님께서, 하나님 표시 이렇게 할게요. 자, 하나님께서 이 요나를 부릅니다. 요나야, 요나야, 네가 저쪽 니느웨라는 곳에, 니느웨라는 도시에, 여기는 도시예요. 아주 큰 니느웨라는 도시에 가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계십니다. 하나님을 믿어야 해요. 여러분, 죄악에서 돌이키세요. 너무 많은 죄악들을 짓는 거야, 이 니느웨라는 도시의 사람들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요나라는 사람을 불러서 요나야, 요나야, 네가 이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을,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하나님을 전파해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요나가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단번에, 그렇지, 단번에 싫어요. No. 싫어요. 단번에 망설일 것도 없이. 왠지 알아요? 왜냐하면 이 니느웨라는 도시는 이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 택한 나라가 어디였습니까? 자, 여기에서 하나님이 택, 나오세요. 하나님이 택한 백성, 택한 나라 이스라엘이었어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솔로몬 왕 알죠? 지혜의 왕 하면 솔로몬 왕이라고 하잖아. 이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당시에 이 이스라엘 나라가 두 개의 나라로 갈라졌어요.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이 남과 북이 갈라진 것처럼 갈라져서 한 나라 이름은 북이스라엘, 한 나라 이름은 남유다. 자, 이렇게 해서 갈라졌었는데요. 어, 이 북이스라엘 이 나라를 먹어치워버렸어요. 먹어치워버린 나라 이름이 바로 어, 앗수르라는, 앗수르라는 나라였는데 이 나라의 수도 이름이 바로 니느웨예요. 이해가 되니? 이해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 우리나라를 말하자면 우리나라를 먹어치워버린 나라, 정복해버린 나라가 이 니느웨인데 그 나라가 앗수르, 그 도시가 니느, 수도가 니느웨인데 여기에 가서 뭐를 전하라고? 하나님 이야기를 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구원받으라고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누구한테? 누구한테? 누구한테 하나님이? 요나한테. 그러니까 요나는 당연히 가고 싶겠니? 당연히 안 가고 싶다고. No! 단칼에. 절대 안 가겠습니다. 자, 이랬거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하냐면 나도 나도 너희들을 니네 죽을 죄악 지었었는데 나도 너희들을 용서했어. 근데 나는 너희들만 용서하고 귀한 게 아니라 이 니느웨에 사는 사람들 십이만 명이나 되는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나는 그들도 중요해. 나는 그들도 사랑해. 알았지? 요나. 알았지? 요나. 가서 이들한테 복음 좀 전해. 시, 짜증나. 짜증나. 일단 집 밖으로 나왔어요. 요나가 하나님이 강하게 가라고 하니까 집 밖으로는 나갔어. 그래서 니느웨로 가는 배를 타야 되는데 딱 가서 이렇게 보니까 다시스라는 동네로 가는 배가 딱 지금 출발하려고 하고 있거든. 아싸.
내가 뭐 니느웨에 가가지고 내가 무슨 복음을 전해? 그들은 망해야 맞잖아요. 우리나라 집어삼켰는데 그들은 망해야 맞잖아요, 하나님. 그러면서 이 요나가 니느웨로 가는 배를 타야 되는데 반대쪽으로 가는 다시스라는 곳으로 가는 배, 지구 끝까지 간다고 생각하는 그 배를 탔어요. 그런데 자, 그렇게 해가지고 가서 끝났다 띵동댕 했으면 선생님이 이야기를 할 일이 없겠죠. 무슨 일이 생겼을까요? 자, 이제부터 중요해요. 이 요나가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가지고 아이고 하나님 니느웨로 가라고 했죠? 아, 저 됐거든요. 해가지고 배 밑창 제일 밑에까지 내려가가지고 거기서 쿨쿨 한숨 푹 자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갑자기 무슨 일이 생겼을까요? 그렇게 도망가고 있는 요나를 하나님이 못 보고 있었을까요? 다 레이더, 하나님 레이더 속에 다 들어와 있었죠. 하나님이 거기까지도 쫓아오신 거예요, 요나를. 그래서 다시스로 가는 그 배가 있는 곳을 풍랑을 그냥 완전히 정신없게 파, 파도가 정신없게 일게끔 풍랑을 일으켜버렸어요. 그러니까 배 선장부터 시작해서 사람들이 초긴장이 됐어요. 야, 이게 무슨 일이냐. 이렇게 좋던 날씨가 마른 하늘에 웬 날벼락이야. 아, 왜 갑자기 이러니? 분명히 이거는 우리 여기 배 타 있는 사람 중에 누군가 하나님한테 죄를 짓고 도망가는 사람이 있을 거야. 분명히 누군가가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봐, 우리 어떻게든 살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배의 무게를 좀 줄이게 사람만 말고, 사람만 던지지 말고 가지고 있는 물건들은 다 던져라. 그래서 선장의 명령이 떨어지니까 사람들이 있잖아요. 자기네가 이제 여행하려면 막 짐보따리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 바다에다 다 내던져야 됐어. 다 던졌어요. 그러고도 이제 엄청나니까 다들 모여보시오. 도대체 이렇게 된 거는 분명히 누군가 하나님께 죄를 짓고 도망가는 사람이 있기 때문일 겁니다. 다 모이세요. 해가지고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가지고 그 사람을 찾아냅니까? 방법이 있어. 우리 여기다가 우리 반장 뽑기 할 때 투표하죠. 투표하듯이 함에다가 종이쪽지를 접고 거기다가 딱 동그라미 하나만 딱 해놓고 나머지는 다 엑스표인다가 딱 한 사람. 우리 여기에서 공평하게 합시다. 누가 지금 하나님께 죄를 짓고 도망가는 사람이 있는지 우리는 모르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하면 알게 하실 겁니다. 해가지고 커다란 투표함에다가 다 해가지고 제비 뽑기를 하나씩 다 뽑았습니다. 그래서 다 열었습니다. 어, 난 아닌데 다행이다. 나도 아닌데, 나도 아닙니다. 하는데 딱 펴보니까 그게 누구였을까?
당연히 요나였겠죠. 그래서 그 선장이 물었어요. 선장이 그에게 이르되, 야, 이보세요. 이 상황에서 잠자는, 잠자, 잠자고 있는다는 게 말이 됩니까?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가지고 이 재앙이 누구로부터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기 위해서 제비를 뽑았는데 요나가 뽑혔습니다. 우리 어떻게 할까요? 그리고 물었어요. 이 재앙이 지금 요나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는데 당신은 도대체 어떤 사람이며 도대체 당신이 어떤 사람이고 어떻게 어디에서 태어난 사람이길래 하나님이 당신을 여기까지 쫓아와서 하나님이 당신을 괴롭힙니까? 하고 물었어요. 그러니까 요나가 솔직하게 말합니다. 나는요, 히브리 사람이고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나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잘 믿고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솔직하게 말했어요, 요나가. 그리고 당신들이 이 풍랑에서 살아남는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당신들이 주저하지 말고 나를 나를 들어가지고 바다에다 던지십시오. 요나 겁도 없지. 죽을 각오를 아주 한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이 요나를 진짜로 아닌 게 아니라 바다에다 던져버렸어요. 요나를 딱 던지니까 순간 파도가 완전 잔잔해졌어요. 신기하죠? 그쵸? 누가 한 거예요? 당연히 하나님이 한 거겠죠? 그렇게 해서 바다가 바로 잔잔해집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중요한 거 여기서 일어납니다. 요나가 이제 바다에 빠졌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가 과학적으로, 상식적으로 한번 대답해 보세요. 상어에게 물렸다. 또 이야, 그럴듯하다. 어? 익사해서 죽었다. 그렇죠. 당연히 그러겠죠. 또 어떤 가능성이 있을까? 어떻게 했다? 문어에게 붙었다. <laughs> 문어 찍찍이한테 붙였다. <laughs> 역시 어린이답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미리 다 준비를 해놨어요. 커다란 물고기를 하나님이 그 바닷속에 준비해서 커다란 물고기가 입을 벌리고 요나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요나가 던져지기를. 하나님은 이미 다 계획하셨던 거죠. 요나의, 요나가 떨어지는 대로 받아먹을 물고기가 이렇게 정말 얼마나 컸겠어요. 사람을 그냥 통째로 집어삼키는 커다란 물고기가 입을 벌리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바로 그 큰 물고기 뱃속으로 들어갑니다, 요나는. 그런데 자, 또 여기에서 우리 과학적으로 생각해 보자고요. 물속이 뱃속에 사람이든 다른 작은 물고기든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와, 똑똑합니다. 당연히 소화액이 나와가지고, 소화액 되게 독해요. 소화액, 응, 위산이 나와가지고, 우리 누나들은 역시 <laughs> 전문용어로 위산이 나와가지고 소화시켜요. 소화를 시켜가지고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다 녹아서 배출됩니다. 응, 그렇죠. 배출되어서 끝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요나를, 네, 하나님의 품으로 요나를 품어줬어요. 보호했다는 얘기예요. 어디에서 보호했다? 물고기 뱃속에서. 며칠 동안이냐 하면 그것도 하루도 아니고, 이거 힌트 줄게요. 이 요나 이야기도 예수님 이야기를 하려고 요나 이야기도 나온 거거든요. 그럼 예수님과 생각해 보면 돼. 맞습니다. 역시 하나가 드디어 당첨. 왜냐하면 <laughs> <laughs> 자, 이 요나가 물속이 뱃속에서 요나가 물속이 뱃속에서 삼 일 동안을 지냅니다. 아, 배, 물고기 뱃속에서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동안을 지냅니다. 그때 어떻게 했을까요? 죽었으면 끝났을 텐데 죽지 않고 하나님이 죽지 않도록 보호장치를 다 해놨기 때문에 죽지 않으면서 그 삼 일 동안을 요나는 뭐 했을까요? 하나님께, 우리 추측해보자. 하나님께 잘못했어요? 회개기도 했겠죠. 그랬습니다. 그리고 삼 일 만에 하나님이 물고기에게 명령합니다. 뱉어내. 어디에다가? 물가로 나와서 모래밭에다가 하나님이 물고기에게 뱉어내 이제 하고 구역질을 윽 하고 요나를 뱉어내요. 요나가 죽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요나는 결국은 어디로 갔을까요? 니느웨로 갔겠죠. 하나님이 보내시니까 어쩔 수 없이 해가지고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래서 완전 그것도 성의껏 전한 게 아니라 대충대충 그냥 하나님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뭐 아주 예수님이 그리스도입니다. 아주 간단하게 전했겠지만 많은 사람이 하나님께로 회개하고 돌아왔다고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말하는 거는 뭘 얘기하려고 하는 거냐면 예수님이 삼 일 말 예수님이 죽으시, 예수님이 죽으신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이 우리의 죄악들을 모두 짊어지고 삼 일 동안 죽으셔서 삼 일 동안 죽어 땅속에 있다가 다시 부활, 다시 부활의 능력으로 부활할 것을 이 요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시고 어떻게 오실 거라는 것을 이제 얘기해 주기 위해서 이러한 요나를 통한 하나님이 이러한 말씀을 또 주셨어요. 자, 그렇다면 오늘 중요한 결론은 뭐냐면 이 요나에게 뭐가 있었다? 요나에게 뭐가 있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다. 이 요나에게 하나님의 계획은 어떤 거였을까요? 요나를 통해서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을 전하라는 그러한 계획을 하나님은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요나가 결국은 처음에는 이 니느웨 사람들을 사랑하고 용서할 수가 없었는데 결국은 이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을 용서하고 그들을 살리는 사람으로 바뀌게 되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바뀌는 작업을 누가 했을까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요나에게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우리 모두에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은 분명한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사람을 만든 게 누구라고 했죠? 하나님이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태서를 만들 때 태서의 태서를 통해서 하나님 무슨 일을 하실지 계획을 다 가지고 계세요. 그 다음 우리 하나에게, 하민이에게, 또 우리 새로운 친구 이름이 뭘까요? 아까 아라, 아라가 누가, 누구야? 구아라? 이름이 <laughs> 특이했어. 아라를 통해 우연히 어쩌다가 오늘 한번 여기 교회 온 것 같지만 이 모든 발걸음 하나하나 속에도 하나님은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다는 거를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 또 친구 이름 뭘까? 서윤이? 오서윤? 고서윤. 이분의 이름. 서윤이. 우연히 어쩌다가 오늘 예배에 하나 따라 온 것 같지만 하나님의 계획이 분명히 이 한 번일지라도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너희들의 삶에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계획 속으로 너희들이 마음을 담고 계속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하나님이 너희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중요한 일들을 이루어 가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친구들 온 거 축하하고요. 어, 오늘 말씀 우리 결론. 그래서 결론은 뭐냐 하면 <clears throat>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인데, 하나님, 이번 주는 이제 우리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여기 요나에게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던 것처럼 나에게, 나에게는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실까요? 나에게는 어떤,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까? 나는 앞으로 어떻게 살면 됩니까? 이 질문을 일주일 동안 우리 하나님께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서윤이하고 아라는 교회 처음 나온 거예요? 아니면 나온 적 있었니? 교회 나가본 적 있었니? 응? 아, 그렇구나. 서윤이는 교회 다녀본 적 있었어? 아, 그래서구나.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 따라 같이 이제 올 거죠? <laughs> 이렇게 해서 자꾸 보면 좋겠어요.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서윤이랑 아라도 보내주시고 함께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우리 사람을 만든 것은 하나님이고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계획이 있다고 했습니다. 만든 목적이 있습니다. 그 만든 목적 속으로 우리가 잘 인도받을 수 있도록 늘 하나님께, 하나님 나, 나에게 나는 어떤 사람이 되면 될까요? 나는 어떻게 살아가면 될까요? 하는 질문을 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